Oh, draw me, Lord. Oh, draw me, Lord. Oh, draw me, Lord, and I'll run after you. Oh, draw me, Lord. Oh, draw me, Lord. Oh, draw me, Lord, and I'll run after you.
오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아뢰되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울며 슬퍼하시나이다 하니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가만히 성읍으로 들어가니라. 왕이 그의 얼굴을 가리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니 요압이 집에 들어가서 왕께 말씀드리되 왕께서 오늘 왕의 생명과 왕의 자녀의 생명과 처첩과 비빈들의 생명을 구원한 모든 부하들의 얼굴을 부끄럽게 하시니 이는 왕께서 미워하는 자는 다 사랑하시고 사랑하는 자는 미워하시고 오늘 지휘관들과 부하들을 멸시하심을 나타내심이라. 오늘 내가 깨달으니 만일 압살롬이 살고 오늘 우리가 다 죽었다면 왕이 마땅히 여길 뻔하였나이다. 이제 곧 일어나 나가 왕의 부하들의 마음을 위로하여 말씀하옵소서. 내가 여호와를 두고 맹세하옵나니 왕이 만일 나가지 아니하시면 오늘 밤에 한 사람도 왕과 함께 머물지 아니할지라. 그리하면 그 화가 왕이 젊었을 때부터 지금까지 당하신 모든 화보다 더욱 심하리이다 하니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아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예, 아버지의 마음이 어떤가를 예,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예, 사실 예, 압살롬은 예, 아버지 다윗의 아들로서 참으로 아버지에게 불명예를 가져다 주면 안 됐고 또 아버지를 배반해서는 안 됐죠. 그런데 아버지를 배반하고 반역죄를 지르고 그리고 나서 아버지의 아내인 어머니 뻘 되시는 분들을 백주에 수많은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강간을 해버리고 참으로 이 아버지의 군대와 맞서서 전쟁을 벌이는 이러한 죽어 마땅한 이러한 존재, 존재가 바로 압살롬이에요. 모든 사람이 다 그렇게 여기죠. 그놈은 죽어 마땅한 놈이다. 그런데 막상 전쟁터에서 압살롬이 죽으니까 아버지는 이유여하를 막론하고 우는 거예요. 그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의 눈을 피해 가서, 피해서 아마 골방에 들어가서 울었겠죠. 근데 너무나 너무나 애타게 애타고 주체할 수 없이 슬프니까 그 소리가 바깥으로 새어나가고 그 소리가 또 온 백성들에게 들렸으니 참 아버지의 마음이 어떠냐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줘요. 하나님께서 왜 이 기사를 성경에 기록되게 하셨을까 하는 것은 단순히 다윗을 부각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하신 것은 아니에요. 이것을 통해서 뭘 말씀하시고자 하면 원수되었던 우리 인생들을 하나님은 아버지가 되셔서 그래서 우리를 위해서 이렇게 사랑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시고자 이 기사가 써 있는 거예요. 구약 성경은 어찌 보면 전체가 다 은유적으로 되어 있고 상징적이다. 실질적인 역사적인 사건을 그대로 말하면서도 그 속에 하나님의 뜻을 묻어뒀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요. 예, 바로 예, 정말 이 아버지의 마음. 그래서 자식은요, 아버지의 마음을 후벼파서는 안 되고 아버지를 참 그 평안하게 해주는 예, 자식이 돼야 되죠.
물론 아버지라고 했지만 어버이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야 되겠죠. 부모에게 잘 해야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부모에게 잘하라고 성경 여러 곳에서 말씀하시고 십계명 가운데에서도 열 가지 계명 가운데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거는 끝내고 이웃을 사랑하는 첫 번째 언급된 게 부모님을 공경하는 거예요. 왜 그러느냐? 부모님보다 자식을 더 사랑하는 인간은 인간 중에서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 부모에게 잘하는 사람에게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고, 또 혹여 정말 패역해서 부모, 부모한테 욕을 한다 그러면 그놈은 잡아다가 그냥 죽여버려라 이렇게까지 하셨어요. 얼마나 강조하신 것입니까? 참 그 이 아버지의 마음, 이 아버지의 마음, 바로 그 다윗의 그 마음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 당신의 마음을 우리에게 표출하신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말씀을 보면서 생각하고 묵상을 해야 되겠어요. 그런데요, 아버지의 마음은 아버지의 마음이고 백성들의 마음은 또 다르고 부하들의 마음은 또 다른 거예요. 오늘 보게 되면 모든 백성들의 모습이 나오고 또 한 가지는 요압의 모습이 나와요. 요압은 군대 장관이고 그리고 상당히 뭐냐면 아주 과감하고 결단력 있고 그리고 좀 와일드하기 이를 데 없는 이런 사람으로 보여, 비춰져요. 백성들은 말이죠, 왕이 전쟁에서 그러니까 그 요압을 비롯해서 이스라엘 그 다윗의 군대가 그 압살롬의 군대하고 한판 붙어가지고서는 대승을 거뒀다는 소식을 듣자 백성들이 얼마나 기뻤겠어요. 와 하고 그냥 막 함성을 지르고 난리질 판인데, 그런데 다윗 왕이 정작 아들 죽었다고 엉엉대고 우는 거예요. 근데 백성들이 그렇게 소리 지를 판에 그것을 억누르고 그냥 그 자리에서 슬금슬금 물러났다 이거예요. 그거 보면 백성들이 말이에요, 다윗을 얼마나 사랑했는가를 알게 돼요. 또 다윗의 권위가 어떤 권위인가를 알게 돼요. 왜냐하면 다윗을 생각해서 마음대로 슬퍼하지도 못하는 이러한 절제하는 이러한 모습을 백성들이 보여주니 말이에요. 참 대단하죠.
그런데요, 이 요압은 그 이 그것보다도 감정적인 것보다도 아주 냉철한 이성을 가지고 판단해서 왕 앞에 나갑니다. 그러면서 왕에게 그 이 건의를 해요. 왕이시여, 왕이 지금 뭐 하는 겁니까? 아니 그러면 우리가 다 죽, 죽었어야 됩니까? 어? 이러면서 이 왕이 이런 태도를 보이니 정말 이 백성들이 다 그 그냥 왕을 아마 떠나가 버릴 것 같습니다. 막 이러면서 뭐냐면 곧 일어나서 얼른 그 백성들 앞에 나가가지고 싸움에 임한 그러한 군사들을 위로하고 그리고 백성들한테 정말 당당한 모습을 좀 보여주십시오. 이제 그랬더니 그 저희 왕이 말이죠. 결국은 이제 요압의 건의, 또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또 그 말이 맞는 것 같아 가지고 백성 앞에 나가는 이러한 모습을 보여주게 되는데요. 참 이 다윗은 아버지이지만 또한 왕이잖아요. 그런 것과 같이 우리도 또 마찬가지 입장이에요. 이 아버지이지만 부모이지만 그러나 공적인 이러한 공인으로서의 그러한 모습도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다윗의 처지가 남의 일이 아니라 우리의 처지와 아, 그 다를 바가 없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니까 다윗이 그 슬픔을 억누르고 그리고서는 왕 앞에 나가서 왕이 아, 왕이 백성 앞에 나가서 그래서 이제 그 이 백성들을 위로하고 그리고 모든 상황을 잘 정리하는 이러한 모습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잖아요. 그래서 이것을 통해서 말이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게 뭐겠어요? 아무리 사적으로 마음이 힘들고 그래도요, 해야 할 일은 해야 한다, 그 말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오늘 말씀 팔 절에 보면 왕이 일어나 성문에 앉음에 어떤 사람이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왕이 문에 앉아 계신다 하니 모든 백성이 왕 앞으로 나오니라. 이스라엘은 이미 각기 장막으로 도망하였더라 하면서 모든 일이 다 정리가 되는 것을 보게 돼요.
그런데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아버지의 마음, 하나님 아버지로서 어떠한 역사를 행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을 또 보여주고 계시는 거거든요. 여러분, 아담이 타락한 연대가 언젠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예, 비씨 사천백십사 년, 그러니까 예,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인의 후손에 대한 약속을 하실 때 그 시기가 비씨 사천백십사 년, 비씨 육천 년경에 창조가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이런 아, 그, 이, 그 학자들이 있는데요. 어찌됐든 타락은 비씨 사천백십사 년에 성경을 계산해서 환산에 올라가 보니까 그 정도 된다, 아, 요렇게 이야기를 하는데요. 이때 타락하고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은 구속의 언약, 어떻게 내가 구속할 것이, 구원을 완전히 성취할 것인가에 대한 그러한 약속을 주시는 거고 계획을 발표하시는 거예요. 그 여인의 후손이 누굴까요? 이 땅의 모든 사람들은 바로 아담의 후손에, 아담의 생육 법칙에 의해서 태어나기 때문에 아담의 후예들이 되는 거예요. 근데 이 남자의 피를 받지 아니하고 그리고 나서는 여자 혼자서 이 땅에 나왔기, 나오기 때문에, 오기 때문에, 그러기 때문에 남자의 아들이 아니고 천상 여자의 아들이 될 수밖에 없는 단 한 명을 말하는 것인데 그 한 명이 바로 이번 주간에 성탄절날 오시는 예수 그리스도가 바로 그분이세요. 바로 구원하실 자로 오시는 거죠. 대속 제물이 되기 위해서 오시는 거죠. 바로 모든 인간들은 하나님의 마음을 후렵하고 하나님을 대적하고 알게 모르게 하나님을 너무 고통 주는 그러한 압살롬과 같은 그러한 존재들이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은 여전히 사랑하시어서 참으로 이 다윗의 통곡하는 그 심령처럼 그 사랑을 가지고 구속의 계획을 쭉 왜냐하면 꾸준하게 성실하게 성취해 오고 계셨다는 것을, 그러한 것을 묵상하고 생각하고 감사하는 날이 성탄절이에요.
그러니까 뭡니까? 예수님께서는 언제쯤 오셨을까요? 연대로 생각한다면 예수님이 오신 때는 언제일까? 비씨 사 년이라고 학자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 비씨 사 년이면은 그러면 뭡니까? 비씨 사 년, 사 년이니까는 사천백십사 년에서 사 년을 빼게 되면 사천백십 년 동안 하나님은 아버지로서 뭐냐면 심판하고 싶어도 하지 아니하시고 오래 참으시면서 하나님의 구속 계획을 계속 계속 진행해 오셨다는 거예요. 몇 년? 사천백십 년 동안이나. 성경을 묵상을 하고 하나님 말씀을 생각하고 생각하면서 들여다보고 들여다보니까 이런 것까지 보이는 거예요. 우리는 단 일주일도 참기 힘들어하고 코로나가 올 한 해 동안에 계속 진행됐다고 너무 힘들어하고 우울에 빠지는데 하나님은 몇 년? 사천백십 년 동안 참으셨어요. 그래서 결정타가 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셨고, 그래서 이 땅에 몇 년 동안 계셔요? 삼십삼 년. 삼십 년 동안은 요셉의 아들로서의 완전 인간, 백 퍼센트의 인간으로서의 삶을 살고 삼 년 동안은 메시아의 삶을 살게 되시는데요. 그래서 결국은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승천하시어요. 그때가 승천하셨을 때가 그러니까 몇 년 되었을까? 몇 년 될까요? 그러니까 비씨 사 년에 예수님이 오셨고 거기다가 삼십삼 년을 더하니까 비씨는 빼야 되잖아요. 사 년을. 삼십삼에서 에이디 삼십삼에서 사를 빼니까 에이디 몇 년이 돼요? 이십구 년이 되죠. 여러분, 그때로부터, 그때로부터 성령을 주시고, 그러니까 이 에이디 이십구 년에 교회가 생겨난 거예요. 마가의 다락방에서 교회가 생겨났고, 지금이 몇 년도? 이천이십 년도. 이천이십 년에서 이십구를 빼면은 어떻게 될까? 천구백구십일 년 동안 또 참으신 거예요. 지금까지 참으신 거예요. 인간들은요, 하나님 앞에 서면 할 말이 없어야지 당연해요. 우리는 하나님이 이렇게 오래 참으시고 오랫동안 공을 들이시고 오랫동안 노력하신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면서 내가 과연 뭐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를 생각해야 돼요. 이런 아버지의 마음을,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몰라주고 전혀 아주 딴판으로 살아가는 이러한 우리네 모습, 만약에 자식들이 부모된 나이를 속삭인다 하고 되면 아마 이런 생각까지 할 겁니다. 내가 너희들을 어떻게 키웠는데, 그래봤자 몇 년 그렇게 키웠는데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를 어떻게 하셨는가 생각하면서요, 정말 하나님 마음 좀 알아줘야 돼요. 인류를 구원하실 수 있는 방법은 인간 자체로서는 불가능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성육신하셔서 하나님의 그 가치를 가지고 인간, 완전한 인간이 되셔서 인간의 죄를 대속하는 방법밖에 없어요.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직접 오신 거잖아요. 이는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이 오신 거예요. 성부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성자 예수님이 성취하시고 성령 하나님께서 지금까지도 인간의 구원을 위해서 애쓰고 노력하고 했는데 여전히 인생은 하나님을 알려고 들지도 않고 성경 버리고 성경 일 년 가야 별로 읽지도 않고 그냥 먼지가 풀풀 쌓이고 그런 거는 버린 거나 다름없어요. 기도 안 하고 예배 안 드리고 점점 점점 예배 안 드리는 문화, 이렇게 해서는 안 되죠. 그래서 여러분 오늘 딴 거 없어요. 다윗을 통해서 아버지이지만 왕이기 때문에 아, 자식 생각만 할 수가 없다. 더 큰 것도 생각할 수밖에 없다. 그래서 나라를 생각하고 민족을 생각하고 하나님의 큰 뜻을 생각하여 자기의 것을 접을 줄 알았던 다윗처럼 접는다고 접는 겁니까? 뭐 이미 죽은 압살롬은 끝난 거고 마음을 가다듬고 이제 가정을 제대로 세우고, 근데 알고 보니까 다 누가 한 거예요. 다윗이 다 그랬던 것처럼 하나님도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내가 다 한 거지. 이런 식으로 여기시는 거지. 그러니까 그래서 이 하나님의 섭리를 생각하면서요, 우리도 하나님 마음 좀 알아주고, 그래서 우리가요, 내 개인 사정도 있지만 그러나 정말 하나님 앞에서 해야 할 도리 그건 해야 된다 하는 이런 마음을 가지고요. 하나님이 큰 거 바라지 않잖아요. 뭘 어떻게 하라 이런 것보다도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 사랑하는 거잖아요. 이웃 사랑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웃부터 사랑하고 하나님 다음이 아니고 하나님 먼저 사랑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사랑하는 게 뭡니까? 하나님 사랑하는 거에 대해서 그저 세상에서 뭐냐면 착하게 살고 그 복받게 살고 사람들에게 인정받게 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에게서 좋은 감정을 서로 더불어 잘 살아라. 그게 하나님 뜻이지만, 그런데 그 이전에 하나님 더 원하시는 것은 하나님은 예배 받으시기를 원하셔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이 백성은 누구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가 누구예요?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인간은 하나님을 위해서 지음받았어요. 하나님의 하나님됨을 인정해드리고 그리고 하나님에게 기쁨을 드리는 게 뭐겠습니까? 무슨 방법이겠어요? 가장 첫 번째는 하나님 앞에 얼굴 보여드리는 거예요. 하나님이 어디나 계시죠. 무소부재하시죠. 어디서나 하나님을 보일 수 있고 하나님은 보실 수 있죠. 근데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왜 번제단의 예배는 만드셨을까? 성막 예배는 왜 만드셨을까? 성전 예배는 왜 만들었을까?
왜 교회라고 하는 이 모임을 만들었을까? 교회가 뭐예요? 에클레시아? 뭐냐면 따로 구별되어 세운 무리들이다 이거예요. 이게 뭐냐면 우리 지금의 이러한 그 모임이에요. 모임. 그래서 모임을 흐트러지게 하는 것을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거. 모인다는 것은 예배하기 위해서 모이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스라엘의 블레셋 공격을 갖다 위해서 이 사무엘 제사장이 어디로 모이라고 그럽니까? 미스바로 모여라. 그래서 막 그래서 거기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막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 역사이시잖아요. 그래서 우리가요, 오늘 주시는 말씀, 내 개인 사정도 있고 또 내 개인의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예. 그렇지만 우리가 또 해야 할 일은 해야 한다라고 하는 교훈을 주셨으니 이제 우리는 나 자신의 그러한 것을 딱 덮고 우선순위 하나님을 알아들이는 그러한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어요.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신 아버지의 마음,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너무 아파, 아프게 하지 않도록 우리의 삶을 조정할 수 있도록 성령을 통해서 도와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께 영광이요 또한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복으로 세상을 밝히는 빛이 되고 소금이 되는 그러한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곧 있으면 성탄절인데 성탄절날 철없이 그저 좋아만 하는 그러한 것들은 다 뒤로 하고 정말 그 의미를 살펴서 주께서 우리를 위하여 그렇게 섬긴 것처럼 우리 또한 주님을 섬길 수 있는 그러한 삶이요, 마지막 이 시대의 마지막 주자로서 끝까지 주님의 도구요 통로의 매개체 역할을 잘 감당하고 주님 앞에 설 때에 칭찬받는 그러한 새하늘과 새 땅의 주인이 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옵소서. 주님께서 참으로 임마누엘일 줄 믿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Draw me, Lord. Oh, draw me, draw me, Lord. Oh, draw me, Lord, and I run after you. Oh, draw me closer to you. Oh, draw me, Lord. Oh, draw me, Lord, and I run after you, and I run after you.